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로 나타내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 누가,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어, 기초로 생각해 보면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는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 말씀이 그러므로이므로 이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 사건이 또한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배경 사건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열여덟 해 동안 귀신 들려 앓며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를 보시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는 안수하시며 그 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자의 병을 고치시는 것을 보고 그 회당의 회당장이 분을 내어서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을 보면 엿새 날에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말합니다. 이 회당장의 말을 보면 분내며 책망하는 대상이 병 고침을 받으려고 오는 병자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책망하는 회당장의 관점에서는 병 고침을 받는 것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 중에 하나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할 수 있는 엿새 동안에 병 고침을 받으라 말합니다. 회당장은 아마도 모세의 율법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라. 너희는 무슨 일이든지 하지 말라. 이는 너희 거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 말씀과 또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 절 엿새 동안은 일하고 제칠 일은 너희에게 성일이니 여호와께 특별한 안식일이라. 무릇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안식일에 성회로 모이는 것 이외에 무슨 일이든지 하면 서로 병 고침을 받는 일이라 하여도 여호와의 정하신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으로 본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따라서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생각하니 분을 내면서 경고의 말을 한 것입니다. 사실 병 고침을 받으러 온 병자의 병을 고친 일로 예수님을 비방하고 죽일 수는 없으니까 대신 병 고침을 받으러 온 사람들에게 화를 내며 예수님께 하고 싶은 말을 빗대어 책망하는 말로도 생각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회당장을 비롯한 바리새인들에게 반문하셨습니다. 너희는 안식일이라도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 매임에서 풀어서 물을 먹이는 행동을 하는데 하물며 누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묻습니다. 곧 병 고치는 일과 안식일에 바리새인들이 행한 일을 비교하여서 묻는 말씀입니다. 바리새인의 행한 일과 예수님의 행한 일을 비교해 보면 둘 다 안식일에 행한 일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은 짐승을 대상으로 그 짐승의 목마름을 해결한, 해결해 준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을 대상으로, 그것도 아브라함의 자손인 하나님의 자녀를 대상으로 목마름을 해결한 일입니다. 더구나 짐승의 목마름은 하루 동안의 목마름이지만 이 아브라함의 딸이 고통당한 목마름은 열여덟 해 동안에 있는 목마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짐승의 하루 동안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일은 안식일에 하여도 되는 일로 인식을 하면서 정작 사람을 위하여 제정한 안식일에 사람의 오랜 목마름을 해결하는 일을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로 인식하는 바리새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유지하도록 주신 율법을 지킴으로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의 율법에 대한 잘못된 인식으로 변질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이시려고 예수님께서 겨자씨와 누룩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이런 배경을 이해하면서 무엇이 변질의 원인인지 먼저 겨자씨 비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이 비유의 중심이 된 겨자는 다년생 풀입니다. 그런데 겨자 풀이 자라면서 풀이 아니라 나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나무가 되자 공중의 새들이 깃들여서 둥지를 틀었습니다.
변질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바로 풀이 나무로 변한 것처럼 본질이 변한 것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대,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이 말씀에 나타납니다. 단순히 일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도록 하시기 위하여서 일하지 말고 회당에 모여 성회로 지내라는 것입니다. 곧 성회가 본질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곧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사랑이 풍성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성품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닮아가도록 하시려고 안식일을 거룩한 성회로 모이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안식일의 본질이 변화해서 일하지 말라가 된 것이지요. 생각해 봅시다. 십팔 년 동안을 귀신에게 매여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그 매임에서 풀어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또 자비하심을 나타내는 안식일의 본질을 지키는 행위입니다. 그런 행위가 일로 보이고 일하지 말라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으로 인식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리새인들은 성회로 모이게 하신 그 본질에 기록된 본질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버려버리고 성회로 모이기 위한 형식의 말씀, 곧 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만 선택적으로 마음에 받아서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선택 뒤에는 세상의 것을 누리려는 은밀한 탐심과 자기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이 지도하는 하나님 나라, 곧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는 지금 풀에서 나무로 본질이 바뀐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풀이 변하여 나무가 되고 그 나무의 가지에 공중의 새들이 깃든다 하셨는데, 공중의 새가 깃드는 그 큰 나무를 어떻게 해석하는가? 그것에 따라서 이 해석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인본주의 신학자들은 큰 나무에 새가 깃들고 그늘을 주니 한가롭고 풍성한 모습을 상상하며 복음의 확장성과 풍요를 의미한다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에스겔서 삼십일 장 육 절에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이 말씀에 나타난 큰 나무의 속성은 에스겔서 삼십일 장 십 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이라 말합니다. 한마디로 공중의 새가 깃드는 큰 나무의 속성은 교만하였은즉입니다. 은밀한 탐심과 자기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마음에 받아 지키는 큰 나무의 이면에는 교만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룬 하나님 백성이 교만하게 되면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지키고 스스로 주인이 되는, 주인이 되는 죄를 범합니다. 곧 예배, 봉사, 헌금, 전도, 찬양 등 외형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마다 악한 영들이 역사하면서 넣어준 생각, 스스로 지혜롭고 선하고 의롭다는 생각을 받아 교만하게 변하는 교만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무에 깃들이는 공중의 새는 악한 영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중심으로 그 뜻을 이해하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이해하고 지킴으로 스스로 의로운 존재로 인식하며 죄의 넋을 좋아하는 자기 마음을 숨기고 외식하게 되고, 그런 외식하는 곳에는 악한 영이 깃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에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거룩성을 나타내는 예수님의 병 고침을 죄로 인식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악한 영이 깃들어 외식하는 존재임을 설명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가루 속에 넣은 누룩 비유로 다시 설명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 성경에 나오는 누룩이란 바리새인의 누룩, 사두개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 묵은 누룩, 악독한 누룩이 있습니다. 전부 그 해당하는 사람의 교훈을 뜻합니다. 가령 바리새인의 누룩이란 율법적 교훈을, 사두개인의 누룩이란 종교적 교훈을, 헤롯의 누룩이란 정치적 교훈을, 또 묵은 누룩이란 구약적 관점의 교훈을, 악독한 누룩이란 악한 의도가 있는 교훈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누룩을 여자가 가루에 넣습니다. 가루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여자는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고, 따라서 예수님이 당시 하나님 나라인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는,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 나라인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야 할 강론을 할 때 그 강론을 하는 바리새인들이 장로의 유전을 가지고 만든 율법적, 종교적, 정치적 교훈들과 또한 악한 교훈을 섞어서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있음을 상징하고 비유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곧 안식일에 성회로 모여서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본뜻, 그 본질은 사라지고 하나님 사람의 교훈으로 왜곡된 강론을 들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질을 잃어버린 외형만 남는 상태가 되었음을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지적하신 변질된 하나님 나라는 오늘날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현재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하나님 나라는 성도들이 이룬 신앙 공동체 교회입니다. 교회로 모여 예배를 드리는 신앙 공동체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세우신 새 언약을 따라서 영광스러운 부활을 소망하며 이 세상에 대하여 나그네처럼 사는 것입니다. 언약의 말씀을 따라 상 주심을 믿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거룩함을 닮아가는 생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성도가 되는 것, 그것이 본질입니다. 그리고 그런 신앙의 본질을 위하여 마음 성전에 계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고 또 그렇게 정직하게 나아가기 위해서 예배와 헌금과 봉사와 찬양과 기도 등등 외형적 신앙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외형적 신앙 행위는 정성스럽고 거룩한 모습으로 하지만 부활을 의심하고 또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세상에 대하여 애착을 가지고 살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는 거리가 먼 사람으로 예수 믿는 것들이 더해 그런 평판을 듣는 교인이라면 바로 공중의 새가 깃드는 큰 나무처럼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도 자기의 지혜를 따라서 선택적으로 듣고 행하는 본질을 잃어버린 변질된 성도입니다. 그렇게 외형적 거룩함을 따르지만 본질을 잃어버린 성도는 그런 성도들이 먹는 양식은 바로 누룩이 들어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처럼 은밀한 탐심과 자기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인본의 교훈을 곧 누룩을 넣어 가르치는 삯꾼 목사들이 전하는 설교를 듣고 좋아합니다. 특히 누룩이 들어가 부풀어 오르면 먹기에 부드럽고 좋은 그런 빵처럼 세상에 갈급한, 세상 복에 갈급한 사람들에게 세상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정성을 통해서 만나야 한다고 가르치고 또 큰 헌금을 강조하거나 반대로 종말을 강조하면서 영적으로 억압하는 악한 누룩을 넣는 거짓 목사를 만나면 전 재산을 빼앗기고 가정이 파괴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른 신앙 공동체는 누룩이 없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의 기초를 놓는 교회입니다. 특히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말씀에 나타내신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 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행한 나의 의로운 행실에 그 행실에 따라서 상을 주실 것을 믿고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본질과 본질을 담는 그 외형이 균형을 이루도록 가르치는 교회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된 성도는 언제든지 때가 되면 주 예수님의 뜻에 따라서 자기 육의 생명이 죽음으로 부활의 열매를 맺는 풀의 본질을 유지합니다. 곧 부활 시 주실 상을 바라보며 주 예수님의 가르침이 내 생각과 다를 때 언제든지 내 육의 생각과 지혜를 버리고 주의 말씀을 따라 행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본질에 충실한 성도가 됩니다. 본질에 충실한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 그런 교회에는 예배와 찬양과 기도에 은혜와 기쁨이 가득하고 헌금과 봉사에 감사가 가득하고 전도에 소망이 가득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질에 충실한 외형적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성도들로 이루어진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